자, 얘들아, 오늘 수업 시작하자. 어, 선생님이 요 근래 계속 목 상태가 좋질 않아. <laughs> 듣기 좀 거북해도 좀만 참아보자. <coughs> 음, 오늘 수업은 중삼 하 일품 수학에서 원과 직선 부분. 자, 원주각 앞부분에서 너희들 질문 들어왔던 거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 페이지는 사십삼 페이지. 그리고 십삼 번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문제부터 한번 읽어보자. 고난도 문제들은 문제부터 길어, 그치? 음. 자, 다음 그림에서 세 원 오 피 큐 이 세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일이다. 그러니까 모두 크기가 똑같은 원이라는 얘기야. 두 원 오피는 한 점 B. 그러니까 두 원이 한 점에서 서로 외접하고 있고, 두 원 피큐는 한 점 C. P하고 Q도 이 한 점 C에서 만난다. 직선 에이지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 직선 에이지는 점 G에 접하는 원 Q의 접선이다. 이 원 Q의 접선이다. 그 접선을 연장해서 여기까지 갔나봐. 그리고 이 접선이 원 P와 만나는 두 점은 이에프라고 할 거고, 이때 선분 이에프 길이를 X라고 놓는다. 그리고 루트 에이엑스가, A라는 애는 지금 주어지지 않았어. X는 여기 선분 이에프 길인데 그거에 A 곱하고 루트 씌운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 값 중 가장 작은 값. 단, 점 A, O, B, P, C, Q, D는 모두 이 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 어쩌라고 <laughs> 너희들 읽고 그러고 있을 것 같아. 자, 어떻게 풀어봐야 될까를 고민을 해보자. 일단은 원하고 접선이 나왔지. 그러면 너희가 알고 있는 그 원과 접선 성질을 머릿속에 다 펼쳐보자. 접선에서 그 접점, 원의 중심에서 그 접점에 선을 그으면 얘네는 수선이 된다. 직각이 된다. 마찬가지로 이걸 만들어 놓으면 뭐 직각삼각형이 여러 개 만들어지면 우리가 훨씬 수월할 거니까 그 성질을 먼저 시작으로 한번 알 수 있는 애들 표현을 한번 해볼 거야.
자, 이 그림에서 점 P 한번 봐볼게. 점 P에서 선분 에이지, 이 선분 에이지에 마찬가지로 수선의 발을 그어 볼 거야. 그리고 아까는 여기 원 접점 하고 원의 중심을 그으면 또 직각삼각형이 나왔었잖아. 여기서는 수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주는 센스. 자, 수선의 발에 H라고 이름 지어줄 거야. 이렇게 한다면 삼각형 에이피에이치하고 에이큐지 삼각형, 얘네들 둘 다 직각삼각형인데 같은 방향으로 늘어져 있고 같이 직각을 가지고 있어. 자, 왠지 닮음일 것 같죠? 그래서 예상을 하고 가는 거야. 어, 얘네들 봤더니 여기 각 A는 두 삼각형 모두 다 공통으로 갖고 있어. 그러면 A 조건 하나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직각 하나 또 가지고 있죠. 그치? 어, 세 각 중에 두 각을 모두 아니까 얘네들은 무슨 닮음이겠니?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하고 구해낼 수 있겠네. 삼각형 에이피에이치와 삼각형 에이큐지는 서로 닮음이더라. 무슨 닮음이다? 에이에이 닮음이더라. 그러면 얘네들의 대응변끼리 닮음 B 구해봐야겠지. 선분 에이피 대. 자, 요 조그만 삼각형에서 선분 에이피. 그러면 요 큰 삼각형에서 그것의 대응변은 누구겠어? 에이큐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피 대 에이큐는 선분 피에이치. 자, 요 조그만 삼각형에서 피에이치의 대응변, 이제 큰 거의 대응변 찾아야겠지? 누구? 큐지와 같더라 하고 비례식 세워볼 거야. 알 수 있는 거 표시할 거야. A에서 P까지 길이, 원의 반지름이 모두 일 센티미터다 라고 줬으니까 손쉽게 구할 수 있죠. 삼 대. 자, 그러면 에이큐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는 자, 선분 피에이치 몰라요. 모르면 그대로 쓰면 되지. 그 다음 선분 지큐, 이거 원의 반지름이니까 일이다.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고 푼다면 피에이치 길이는 오분의 삼입니다 하고 내가 쓸 거 구해놨어. 자, 요 길이가 오분의 삼임을 구해놨어요. 그러면 나는 뭐 해야 되겠어?
알아내, 이제 X, 이 X에 대해서 우리가 한 발짝 더 가깝게 가야 되겠지. 보조선을 하나 더 그을 궁리를 해야지. 요렇게 그어볼 거야. 왜 선생님 여기서 해요? 어, 자, 원 성질 중에 원이 있었고 원 안에 현이 있었어. 원의 중심에서 그 현의 수선을 긋, 긋는다면 이등분하더라. 그쵸? 그러면 문제에서 내가 지금 X, X의 원의 중심에서 그 현의 수선의 발을 그으면 요 쬐끄맣게 만들어지는 직각삼각형 중에서 요 변은 그것의 절반인 얼마더라? 이분의 X가 되더라 라고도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나는 일단 삼각형 피이에이치에서 이에이치 길이를 한번 표현해 보고 싶어. 여기는 일단 그으면서 원의 반지름이니까 일이야. 굉장히 쉽죠. 그러면 이 이에이치 길이, 그 다음 선분 여기 길이, 그 다음 피에이치 길이 구해놨거든. 피에이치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로 그러면 풀어보자. 피에이치 제곱 플러스 선분 이피 제곱은 어? 잠깐만. 이 맞지? 겹쳐가지고 이피 제곱이 아니지? 피에이치 제곱 플러스 선분 이에이치 제곱을 더하면 선분 이피 제곱과 같더라. 자, 이에이치 제곱을 남기고 이항한다면 내가 구해야 할 이에이치 제곱은 선분 이피 제곱에서 선분 피에이치 제곱을 뺀 것과 같더라. 제곱근을 구해보면 뭐 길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루트 값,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값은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죠. 피에이치 제곱. 이제 알고 있는 것만 대입해보면 되겠다. 이피, 이피 길이는 뭐였어? 일이었어. 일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삼 제곱이면 이십오분의 구가 되겠고, 얘는 이십오분의 이십오로 풀 거고, 그러면 루트 이십오분의 십육이 되고, 제곱인수 루트랑 만나서 벗겨내고 나면 얼마가 나와? 이에이치 길이가 삼분의 이에이치는 오분의 사가 되더라. 자, 얘도 쓸 거야. 자, 이제 이에이치 길이가 나왔으니까 x는 이에이치의 두 배잖아요. 곱하기 이 했더니 x값은 얼마더라? 오분의 팔이더라. 자, 여기까지 왔어. 다 온 게 아니야. 이제 도구로 쓸 x값을 하나 쓴 거야. 자, a 곱하기 x 오분의 팔이거든. 자, 보세요. 오분의 팔에이인데 요것이 자연수로 나와야 돼. 얘가 자연수로 나와야 된다. 그러면 위에, 위에 있는 애 소인수분해에서 표현 한번 해봐야 돼, 얘들아. 얘 오분의 이의 세제곱 곱하기 a거든. 그런데 이 이의 세제곱도 루트가 들어있을 때는 세제곱, 밑이 똑같으니까 세제곱으로 묶고 싶겠지만 웬만하면 제곱으로 이렇게 갈라서 놓고 봅시다. 그러면 얘는 루트 벗고 밖으로 빠질 거야. 누구로? 이로. 그리고 루트 안에서 지금 남아있는 애가 이렇게 남거든. 얘는 이미 자연수야. 내가 해야 될 건 얘를 자연수로 만들어서 곱한 값이 가장 작은 자연수가 나오게 만들어야 돼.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가 없어져야 되니까 a 안에는 당연히 누가 들어있어야 돼? 오가 들어있어야 돼. 그리고 오만 된다면 없어져서 루트 이 그대로 살아있거든. 이도 하나 더 있어야 이의 제곱해서 루트 밖으로 빠지는 게 되겠지. 그래서 내가 a 값으로 구해놓은 게 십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로 다시 돌아가서 한번 보자. 자, 오분의 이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a 자리에 이 곱하기 오 이렇게 써보자. 오 없어지고요. 이 제곱은 아까 우리 루트 밖 자연수 이로 뺐어. 얘도 이 제곱이니까 이로 나오겠지. 그럼 얼마야? 사 하고 자연수꼴로 나와. 누가? 루트 에이엑스 값이 사 하고 나온단 말이야. 자, 이때 지금 내가 구해놓은 a 값 맞았으니까 a 값은 얼마더라? 십이 되더라 하고 풀어야 되겠지.
자, 그 옆에 십칠 번 문제 한번 볼까? 십칠 번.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에 선분 비씨, 선분 비씨 위에 점 O를 하나 찍었어. 걔를 중심으로 하고 선분 오씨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부채꼴 지오씨를 그렸더니 오씨 길이는 이가 되고 중심각 백이십 도. 이 부채꼴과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비는 점 G에서 만나고 또 선분 에이디는 H에 접하더라. 또, 아, 뭐가 또야 또 이렇게 많아. 선분 이에프가 점 I에서 부채꼴 지오씨와 접할 때 삼각형 지비오 요거, 요거 둘레 길이와 삼각형 디이에프 이 둘레 길이의 차이를 구하세요. 아이고, 읽으면서 내 새끼들 멘붕 왔겠어요. <laughs> 자, 이거 뭘 하라는 걸까에 대해서 출제자 입장에서 내려다볼 수 있어야 되는데 삼각 비를 이용해서 풀 생각을 해야 돼. 어, 그러려면 주어진 조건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걸 구해야 되는데 이게 직사각형이었잖아, 얘들아. 이 원의 중심에서 어, 지금 반지름 이 자리도 이 센티미터라는 걸 알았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는 직각이겠지? 자, 평각 중에 백이십 도 표현해 줬으니까 나머지 여기는 몇 도겠어? 육십 도가 되겠죠. 그치? 눈에 보이게만 써도 뭔가 좀 달라진다. 그러면 삼각형 지비오 봐봐. 여기까지만 표시하고 삼각형 지비오에서 구십 도, 육십 도면 여기는 삼십 도겠지. 자, 거기에서 선분 비지 길이 볼 거야. 비지 길이 구하려면 사인 육십 도 써보자. 사인 육십 도 비지 길이 구할 거야. 사인 육십 도면 요거지. 이분의 비지. 근데 비지를 구할 거니까 양변에 이를 곱하면 나는 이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자, 사인 육십 도 값 대입하고 이 곱하면 얼마 나오더라? 비지 길이가 루트 삼으로 계산이 될 거야.
얘 구했으니까 여기 비오 삼십, 육십, 구십 도 일 대 이 대 루트 삼 그 길이비도 기억하고 있었으면 굳이 계산 안 하고 여기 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게 기억이 안 났으면 자, 선분 비오는 코사인 육십 도를 이용해서 요거분의 비오가 들어가게 풀어야 되잖아. 그러려면 또 양변에 이 곱하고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값 대입해서 계산하면 마찬가지로 일이 나와. 자, 지비오의 둘레 길이 구했어요. 얼마야? 삼 플러스 루트 삼 하고 구해놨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삼각형으로 갈 거야. 이 점 오에서 선분 에이디로 수선의 발을 그려, 그어보자. 그러면 걔가 H랑 딱 맞물려 떨어지겠지. 직각이 될 거고 여기는 직각이니까 구십 도고 요 사이 값은 삼십 도. 자, 요렇게 구할 때 내가 이 선분 오에이치 길이는 이 원의 반지름 이하고 똑같아. 자, 여기 이가 나올 거고 그 다음 요 선분 이에이치 길이 있죠. 자, 원의 일부분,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선 그었어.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그을 수 있어. 이때 얘네들 둘이 길이 어쩌니? 똑같죠? 요거 요거 길이 똑같을 거야. 또 원의 원 밖의 한 점 P에서 그은 접선 에프아이와 에프씨 길이도 어쩌겠니? 같겠죠? 이걸 왜 얘기할까? 삼각형 디이에프 둘레 길이 봐봐. 자, 삼각형 디이에프 둘레 길이는 내가 선분 디이 더하기 써볼게. 얘 둘레 길이는 선분 이디 플러스 선분 이아이 플러스 또 선분 아이에프 플러스 선분 누구야? 디에프. 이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열거해 놓은 거지. 그런데 이아이 길이 몰라. 근데 우리가 앞에서 도저히 이렇게 열거해 놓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으면 선생님이 그 어떤 대상과 같은 값을 가진 애로 자리를 한번 바꿔보라 그랬어. 아까 이아이하고 이에이치하고 똑같았죠. 그래서 이아이 대신에 그걸 넣어 볼 거야. 마찬가지로 에프아이하고 에프씨도 똑같았지. 그러면 어, 에프아이 길이 몰라. 그러면 씨에프, 에프씨 대신 그거 집어넣고 이렇게 볼 거야. 얘네들 둘이 볼까?
디이하고 이에이치하고 합한 길이, 또 씨에프랑 디에프랑 합한 길이가 결국 이 삼각형 둘레랑 같다라는 걸 알게 되겠지. 그러면 요 길이와 나는 요 길이를 합치면 되거든. 그럼 디에이치 길이는 전 여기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이 부분 일이고 여기는 누가 돼? 이가 돼. 자, 여기는 결국 디에이치고 여기 합한 거는 결국 선분 씨디가 되거든. 디에이치는 이 센티미터고 선분 씨디는 뭐야? 원의 반지름하고 똑같으니까 얘도 이 센티미터. 그래서 답은 사가 될 거야. 이것과 이 삼각형의 차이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빼면 되겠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하고 풀리네요. 자, 영상이 시간이 길어져서 십팔 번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남길게.